신재생에너지 태양광 자동차 K2 같이 만들어보아요. 모터에 톱니바퀴를 끼워주세요. 모터선이 위쪽으로 향하게 멀티모터홀더에 모터를 끼워주세요. 양손으로 바퀴축에 바퀴를 꽂아주세요. 톱니바퀴를 양손으로 눌러 끼워주세요. 멀티모터홀더 빨간색 표시 부분에 바퀴축을 끼워주세요. 톱니바퀴를 양손으로 눌러 끼워주세요. 톱니바퀴가 잘 맞물리도록 끼워주고 반대편 바퀴도 끼워주세요. 멀티모터홀더가 중앙에 위치하도록 조절해주세요. 스위치에 빨간 전선을 연결해주세요. 4개 홈에 맞추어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영상처럼 멀티모터홀더를 붙여주세요. 앞바퀴도 바퀴축을 끼우고 빨대관을 끼워주세요. 바퀴를 끼워주고 빨대 고정핀을 중앙에 끼워주세요. 고무와셔를 사이에 끼우고 나비너트를 끼워주세요. 자동차 몸체에 나비너트를 끼우고 뒤집어서 나비너트를 조여주세요. 자동차 몸체에 스위치를 끼워주고 4개 홈에 맞추어 양면 테이프를 붙인 후 각도 조절 받침대를 붙여주세요. 태양 전지판에 양면 테이프를 붙인 후 각도 조절 받침대를 붙여주세요. 태양 전지판을 몸체에 끼워주고 전선들을 구멍에 끼워주세요. 태양 전지판 빨간 전선을 스위치 안쪽 구멍에 연결하고 모터 빨간 선과 스위치 빨간 전선을 연결하고 모터 검정선과 태양 전지판 검정선을 연결한 후 고무탄두를 끼워주세요.
전선들을 영상처럼 구멍으로 넣어주세요. 완성입니다. 앞바퀴를 움직여 방향을 조절해보세요. 참 쉽죠?